석고방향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고방향제의 재료로는 먼저 가장 중요한 석고, 그리고 몰드랑 이 석고를 섞어줄 그릇이 있습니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물, 색깔을 주기 위한 수채화용 물감이 있고요. 그리고 향, 두 개의 향을 사왔어요. Grapefruit하고 sandalwood를 사왔습니다. 얘는 조금 더 상콤하고 얘는 조금 더 묵직한 향이에요. 따뜻하고요. 올리브 liquid가 있고요. 이거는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 저울이 있습니다. 첫 번째 100ml만큼 넣을게요. 4g, 0. 석고 100g을 넣고요. 23g을 같이 넣어요. 석고가루에 1번 물을 넣고 저어줍니다. 향하고 아니야, sandalwood부터 sandalwood 5g과 liquid 넣고 저어줘요. 1번에 넣고 액체가 가루에 스며들도록 기다린 다음에 섞으라고 하네요. 몰드에 넣습니다.